여러분, 우리 어릴 때 영어 단어 외울 때 억지로 달달달 외우고 이게 너무 힘들지 않았나요? 저도 그때 기억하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영어 단어를 이렇게 억지로 달달달 외울 필요가 없는 거 아시나요? 사실은 영어의 약 80%를 한글처럼 읽을 수 있습니다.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파닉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글자 읽을 수 있나요? 아마 생각보다 어려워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건 뭘까요? 맞아요. 하우스죠. 이상하지 않나요? 얘는 읽지 못하면서 하우스는 읽을 수 있어요. 사실 여러분 지금 이거를 읽은 게 아니라 그냥 그림을 보고 소리를 낸 겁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파닉스를 배우지 못한 우리 어른 세대, 우리들의 특징입니다. O, U의 소리는 뭘까요? 아우입니다. 아우. 이렇게 아우라는 글자의 발음을 알게 되면 여러분은 한 번에 아우, er, out, sour, about, shout,
Cloud, loud, count, round, bounce, mouse, found, scout, mount, south, sound, account, discount.
등등 이 밖에도 수많은 단어들을 외울 필요 없이 그냥 읽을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파닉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영어를 공부할 때 이렇게 파닉스를 배워서 영어를 읽는 방법을 익히는 걸 바라시나요? 아니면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그냥 억지로 영어 단어를 달달달 외우길 바라나요? 그 지옥 같은 순간들을 우리 아이한테 고스란히 줄 수 없잖아요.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이 있습니다. 파닉스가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수많은 학원들, 그 기관들에서도 파닉스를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영어 파닉스를 가르치기 위한 너무나 많은 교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지금도 파닉스의 규칙을 활용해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고 있는 아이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아이들은 우리 어른들이 단어를 공부한 것처럼 지금도 영어를 억지로 달달달 외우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파닉스가 너무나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파닉스가 한두 가지 규칙이 있는 게 아니라 너무나 다양한 많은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들을 아이가 다 체득화시키고 툭 치면 바로 나올 수 있을 만큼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야지 파닉스를 활용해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파닉스를 배웠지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지나가 버리니까 다음에 문장 속에서 영어 듣기에서 파닉스 규칙이 나온다고 해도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 규칙을 읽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규칙이 아이한테 딱 생기지 못하고 그냥 사라지는 거죠. 하지만 저희 파닉스 큐브를 통해서 아이들이 파닉스를 정확하게 익히고 완벽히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미 14년 동안 저희 학원에서 메인 교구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가 이 교구의 활용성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교구들은 사실 판매를 목적으로 교구를 만들고 판매를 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판매 자체를 이루면은 더 이상 케어를 잘 안 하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이 교구를 만든 이유 자체가 저희 학원에서 직접 아이들한테 교육을 하기 위해 실용성을 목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효과는 저희가 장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재밌는 걸 하면은 한두 시간은 훌쩍 지나가죠. 그것처럼 아이들은 파닉스를 배우는 시간이 재밌는 게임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전혀 지루하거나 힘들지 않고 오히려 즐거워서 더 하고 싶어 해서 파닉스의 규칙을 완벽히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혹시 이제 엄마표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파닉스 교구를 구입했는데 아이가 크게 흥미를 느끼지 않아가지고 일주일 놀더니만 구석에 박혀가지고 먼지만 쌓이고 있는 그런 경험 해본 적 있나요? 왜 그럴까요?
재미가 없으니까요. 영어를 재밌게 배워야 돼요. 내가 보기에도 재미없고 힘들 것 같으면 아이들이 하기도 재미없고 힘들고 지루하고 아픕니다. 그 고통을 주면 안 되겠죠. 여러분, 파닉스 교구 더 이상 사지 마세요. 대신에 바로 이 파닉스 학습 시스템을 구입하세요. 저희가 직접 파닉스 큐브를 통해서 어떻게 놀 수 있는지 게임들도 안내해 줄 거고요. 파닉스 자체가 어려운 엄마 아빠를 위해서 제가 직접 파닉스 강의도 해드릴 겁니다. 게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라이브 스트리밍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뭔지 혹은 어려운 게 뭔지 긴밀하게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교육기간은 기본적으로 3개월인데요. 만약에 3개월 동안 공부했는데 아이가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럼 3개월을 더 무료로 교육해드립니다. 영어가 어렵다고 느껴지나요? 영어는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는 재밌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재밌게 배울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세요.